안녕하십니까. 바른미래당 대변인 김정화입니다. 북한의 미신고 미사일 기지와 관련한 논평을 발표하겠습니다. 남은 북으로 귤을, 북은 남으로 미사일 날릴 준비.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북한 내 미신고 미사일 기지 13곳을 확인했으며 현재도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미국 언론은 북한이 거대한 사기를 저지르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남이 북으로 귤을 날려보낸 순간에도 북은 남으로 미사일 날릴 준비를 하고 있었던 것입니까? 속이고 속이기를 여반장 하듯한 과거 북한의 태도를 보면 놀랍지도 않습니다. 문제는 미사일 기지 발견에 대해 북한이 이 미사일 기지를 폐기하겠다고 약속한 적이 없고 해당 기지를 폐기하는 게 의무조항인 어떤 협정도 맺은 적이 없다며 북한을 두둔하고 나선 청와대의 인식입니다. 두둔할 것을 두둔하십시오. 문정부의 치명적인 약점은 균형 감각을 상실한 것입니다. 비밀 미사일 기지 발견은 북한의 실질적 위협이 전혀 해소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제재 완화, 제재 완화만을 무한 반복하는 문재인 정부가 참으로 걱정입니다. 막연한 믿음의 평화는 신기루에 불과합니다. 국민들은 말뿐인 평화 뒤에 보이지 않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 않을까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북한이 신뢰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는지 지켜볼 때입니다. 감사합니다.